어느 추운 겨울 뉴욕, 영화는 조엘이 잠에서 깨어 회사로 가고 있는 장면에서 출발합니다. 조엘은 옆차가 자신의 차를 긁어도 thank you라는 메모를 남기고 떠날 만큼 착하고 소심한 사람이죠. 그는 회사로 가던 중 갑자기 몬타우크행 기차를 타고 바닷가에 도착합니다.
I ditched work today. I'm not an impulsive person. I guess I just woke up in a funk this morning.
영화는 1인칭 독백으로 조엘의 당황스러운 심리를 직접 이야기하지만 자신이 왜 이곳으로 오고 싶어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If only I could meet someone.
그곳에서 조엘은 낯선 여자 클레멘타인을 만납니다.
My name's Clementine, by the way.
누군가를 만나고 싶었던 조엘은 활달한 클레멘타인과 금세 친해지죠. 클레멘타인은 말합니다.
I'm gonna marry you. I know it.
거침없이 다가오는 클레멘타인의 직구에 우리는 조엘만큼 당황스럽습니다. 다음 날 두 사람은 찰스강에 놀러가 꽁꽁 강 위에 누워 함께 별을 바라보면서 추억을 만듭니다. 날이 밝고 헤어짐의 순간 클레멘타인은 잠시 짐을 가지러 집으로 들어가고 조엘은 그녀를 기다립니다. 그때 한 남자가 차창을 두드리면서 걱정스럽게 묻습니다.
Can I help you?
무슨 말이지? 뭘 도와주겠다는 걸까? 조엘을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남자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자리를 뜹니다. 잠시 뒤 화면이 암전되고 이어지는 두 번째 시퀀스. 조엘은 울면서 어디론가 급히 차를 몰고 가고 있습니다. 그 위로 떠오른 타이틀, 이터널 선샤인. 자, 이쯤에서 이 영화의 전체적인 그림, 그러니까 평면도를 깔아놓고 가야겠습니다. 이 평면도를 듣고 나면 이터널 선샤인이라는 퍼즐 게임을 온전히 즐길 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영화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영화를 먼저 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Are you sure?
I'm so sure.
이터널 선샤인은 사랑은 그렇게 다시 기억된다는 문구처럼 기억을 잃어버린 남녀가 다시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기억 상실이라는 구름을 헤쳐나가는 플래시백이라는 등대라고 표현해도 좋겠네요. 뒤늦은 깨달음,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사랑의 본질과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 일상의 순간 속에 교통사고처럼 치고 들어오는 건 우리가 기억을 마주하는 방식과 닮아있죠. 그런 의미에서 이 영화는 사랑의 속성을 형식적으로 녹여낸 재치있고 기발해서 더욱 공감이 가는 이야기입니다. 유사한 방식으로 풀어낸 영화로는 500일의 썸머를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멜로드라마의 클리셰로 가득한 이 영화의 빼어난 점 한 가지는 플롯의 구성 방식이 있습니다. 500일의 시간을 뒤죽박죽 섞어놓고 진행되는 이야기는 수시로 우리를 덮쳐오는 기억의 형태를 닮았습니다. 일상 속에서 사소한 계기로 촉발되는 기억들은 그걸로 새로운 인과관계를 만들어내고 기억을 끊임없이 각색합니다. 때론 원망, 때론 아쉬움, 때론 달콤함, 이런 감정, 다시 말해서 관점들은 기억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거죠. 중요한 건 기억의 진실 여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기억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관객이 중반까지 목격하는 이터널 선샤인의 기억은 조엘의 시점에서 정리된 클레멘타인에 대한 기억, 그리고 그에 대한 조엘의 해석입니다.
영화 중반 이후 조엘의 의식과 무의식이 분리되며 비로소 우리는 그 전체 그림을 깨닫게 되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진실은 어땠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엘과 클레멘타인은 서로에게 지칠 대로 지친 커플이었습니다.
You're trying to figure out, did she fuck someone tonight?
Isn't that how you get people to like you?
우연인지 불행인지 마침 그 세계에는 사랑의 아픈 기억만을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라쿠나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관계를 되돌리는 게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클레멘타인은 라쿠나사를 찾아가서 조엘에 관한 기억을 지워버립니다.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된 조엘 역시 홧김에 시술을 받기로 하죠. 하지만 수면 마취 와중에 그의 의식 일부가 깨어나서 자신의 기억이 단계적으로 지워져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조엘은 행복했던 기억만이라도 남기려고 애쓰면서 자신의 뇌를 무대로 눈물겨운 저항을 시도합니다.
Can you hear me? I don't want this anymore. I want to call it off!
하지만 이 부질없는 시도는 우리가 이미 결과를 알고 있다시피 끝내 실패하고 아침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든 게 리셋된 두 사람은 마치 마법처럼 재회하고 서로에게 이끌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마법이 아니라는 걸. 두 사람의 만남은 인간의 인지를 벗어난 존재가 운명이란 우연으로 엮어준 것도 아닙니다. 사랑을 그렇게 낭만적인 영역에만 맡기는 건 어쩌면 무책임한 짓입니다. 책임이라는 무게로부터 도망치고 할 일을 미루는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두 사람의 기억은 완전히 지워지지 않았고 이후 각자 알 수 없는 기분이라는 기억의 부스러기를 주우면서 필연적으로 바닷가에서 재회하고야 맙니다. 이터널 선샤인은 사랑 앞에 우리가 선택해야 할 질문을 다시 우리 앞에 끌어들입니다. 당신에게 두 번째 기회가 온다면 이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터널 선샤인은 두 가지 서사가 함께 진행됩니다. 하나는 조엘과 클레멘타인의 이야기, 다른 하나는 라쿠나사의 직원 메리의 이야기입니다. 메리는 자신의 상사이자 라쿠나사의 경영자인 하워드를 짝사랑하고 있습니다. 메리는 이미 연애 중이고 하워드도 유부남이지만 이끌리는 마음을 억누르지 못한 메리는 결국 하워드에게 고백을 하고야 맙니다. 공교롭게도 이 현장을 하워드의 부인이 목격하게 되는데 이때 부인이 충격적인 말을 내뱉습니다.
You can have him. You did.
메리 역시 과거 하워드와 사랑에 빠졌었고 부적절한 관계와 고통스러운 사랑에서 벗어나고자 기억 삭제 시술을 이미 받은 거였습니다. 하지만 메리 또한 조엘과 클레멘타인처럼 다시 만남을 시작하게 된 거죠. 자, 여기서 다시 질문. 기억 삭제 시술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기억을 삭제해도 왜 만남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걸까요? 기술적으로 이 시술이 기억의 뿌리까지 완전히 날려버리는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가상의 상상력이므로 우리에게 허락된 건 기술의 디테일과 결함에 관한 탐구가 아닐 겁니다. 이터널 선샤인이 기억을 제거하고 상황을 반복시키는 건 결국 하나의 질문을 하고 싶어서인 것 같습니다. 사랑의 아픈 기억이 없다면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을까? 같은 질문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사랑의 기억이라는 게 나쁜 것만 지우는 선택이 가능한 걸까?
구조적으로 볼 때 이터널 선샤인은 이미 지나온 기억을 되짚는 것이기에 한편으로 완전히 결정되어 있는 서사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이미 목격하고 원인을 보는 거죠. 동시에 이 영화는 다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선택의 자유를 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는 사랑 앞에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어쩌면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싶진 않겠지만 이건 사랑이란 감정의 실험이 반복된 이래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은 그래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로부터 비롯되는 법입니다.
How'd I look?
Looked happy. Happy with a secret.
자신이 이미 한 차례 기억을 지웠다는 사실을 알게 된 메리는 이번엔 기억을 지우지 않고 회사를 떠나는 선택을 합니다. 여전히 보고 싶고 마음이 아프지만 그 기억을 아는 채 내린 지극히 인간적인 선택이죠. 마치 매트릭스의 네오 앞에 놓인 빨간 약과 파란 약 같습니다. 하나는 기억을 지우고 편안한 매트릭스 안에서 잠드는 것, 다른 하나는 꿈에서 깨어나 괴로운 현실에 안착하는 것. 메리는 회사에서 기억을 지운 다른 모든 고객들에게도 같은 선택권을 주기로 결심하고 비밀리에 관리해온 고객 정보를 모두에게 발송해버립니다. 이제 기억을 지운 사람들 앞에도 같은 선택권이 놓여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랑에 빠진 조엘과 클레멘타인은 자신들이 한때 얼마나 서로를 미워했는지 굳이 알고 싶지 않았던 과거 혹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알게 됩니다. 모든 사랑이 달콤할 수는 없다는 예정된 운명. 영화는 조엘과 클레멘타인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지금 다시 사랑을 시작하면 똑같은 아픔을 겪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까? 이 영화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평범하고 그리고 의미심장한 순간도 이때 시작됩니다. 진실을 알게 된 클레멘타인은 괴로움에 몸부림치고 눈물을 쏟다가 조엘을 찾아갑니다. 조엘은 그때 스스로 녹음한 클레멘타인에 대한 기억을 듣고 있죠. 조엘의 자기 고백을 배경으로 두 사람은 한동안 뱅뱅 겉도는 의미 없는 말들을 꺼내놓습니다. 테이프 속의 조엘은 클레멘타인의 험담을 하고 있고 클레멘타인은 속상하다며 자리를 떠납니다. 그 뒤로 들리는 조엘의 목소리.
I lost to spend that much time with someone, only to find out that she's a stranger.
그리고 복도에서 문답이 이어집니다. 나는 그쪽의 모든 게 마음에 들어요.
But you will.
Right now, I can't.
But you will. You know, you will think of things. And I'll get bored with you and feel trapped because that's what happens with me.
Okay.
Okay.
그리고 활짝 웃는 두 사람. 이어서 눈밭을 띄워놓은 두 남녀. 영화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괜찮아. 가장 강력한 사랑의 언어이자 아마도 모든 장벽을 극복하는 마법의 말. 그래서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사랑하겠다는 실로 어리석은 선택이죠. 그것이 아직까지 사랑이란 이해 불가능한 행위가 지속되는 유일한 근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해석을 하나 더 이어가자면 저는 이 대사 오케이가 오가는 이 짧고 미미한 타이밍을 사랑합니다. 이런 호흡이야말로 감독의 개성과 연출력을 증명하는 것이고 감독이 사랑이란 이해 불가능한 감정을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는 실마리이죠. 클레멘타인의 대답이 만약 너무 망설이고 고민이 길어졌거나 너무 즉각적으로 나와도 느낌을 살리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조엘의 대수롭지 않은 오케이 이후 한동안 그의 눈동자를 바라보다 여전히 미간의 주름이 지어지지 않는 상태로 내뱉는 클레멘타인의 오케이. 어쩌면 표정이 감정을 따라오기 전에 먼저 불쑥 내뱉은 진심. 긴장이 풀리면서 새어나온 한숨이 적당히 섞여서 마치 헛웃음처럼 들리는 웃음 사이로 다시 한번 확인 도장을 찍듯이 반복하는 오케이. 그리고 이어지는 웃음. 그 호흡이 온전히 미셀 공드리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찰리 카우프만의 재능이 심리의 탐색과 플롯의 게임에 있다면 미셀 공드리의 빼어난 점은 시각적인 표현력입니다. 조엘의 무의식을 시공간적인 변형을 통해 스크린에 안착시키는 건 거의 전적으로 미셀 공드리의 공입니다. 공드리는 철저하게 현실적인 톤으로 화면을 잡아내는 걸로 이터널 선샤인의 기초공사를 시작합니다. 뉴욕에서 6주간 머무르며 도시의 색감과 온도를 잡아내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카메라에 담는다는 접근이 아니라 사진적인 재현, 그런 방식의 질감으로 담아낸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이 영화의 화면은 아날로그적이고 마치 추억 속 빛바랜 사진을 보는 느낌입니다. 뮤직비디오 감독으로 명성을 쌓은 미셀 공드리의 현란한 기법과 기교는 그 사실성 위에 적절히 배합되면서 빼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꿈과 무의식을 넘나드는 순간, 빈번한 플래시백의 개입들, 그러니까 조엘의 머릿속을 무대로 펼쳐지는 이야기는 미셀 공드리의 손을 빌려 초현실적으로 확장되는데, 이건 공드리가 비욕, 케미컬 브라더스, 푸파이터스의 뮤직비디오 등에서 즐겨 사용해온 테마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공간의 연결에 있습니다. 편집으로 시공간을 점프하는 영화의 기본적이고 건조한 방식과 달리 공드리는 머릿속을 하나의 연극 무대처럼 만들고 각 장면 사이마다 연극의 막을 설치합니다. 새로운 상황이 들어서면 막과 막 사이를 넘나들거나 교체하면서 신기한 서커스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을 안기는 거죠. 서점과 가정집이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순식간에 이어진다든지, 공중에서 갑자기 차가 떨어진다든지,
Look at it out here. It's all falling apart.
멀쩡한 집 천장 위로 비가 쏟아지거나 바닷가 한가운데 덩그러니 침대가 놓여있는 모습 등 비상식적인 이미지들이 이어지는데도 이것이 뜬금없거나 낯설게 다가오지 않는 건 한편으론 이런 이미지들이 우리가 꿈을 꾸는 방식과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의식의 흐름에 따라 공간을 무차별적으로 이동하는 이 영화는 얼핏 CG 범벅이 되어야 할 것 같지만 반대로 지극히 아날로그적입니다.
미셀 공드리는 촬영감독 엘렌 코라스에게 일체의 인공 조명 없이 자연광으로만 촬영하고 싶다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 무리한 요구를 수용하고자 엘렌은 강렬한 key light를 사용해 인물을 조명함으로써 주변의 어둠과 인물들을 분리시키고 극단적인 대비 효과를 줍니다. 결정적인 순간, 그러니까 사랑에 빠진 순간 보고 싶은 것만 눈에 빨려들듯이 들어오는 일종의 터널 효과의 활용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가령 얼음판 위에서 뛰어노은 조엘과 클레멘타인의 모습은 얼어붙은 강이라는 분명히 현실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연극 무대 위에서 벌어지는 비현실적인 일인 것만 같은 이중적인 감각을 줍니다. CG로 매끈하게 잘라진 게 아니라 프레임의 선들, 테두리의 울퉁불퉁한 오돌도돌한 질감들이 살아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터널 선샤인은 꿈과 기억과 영화라는 서로 다른 차원의 경험들을 하나의 이미지, 하나의 형태로 통합시킨 영화라고 해도 크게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나면 미셀 공드리의 비주얼과 찰리 카우프만의 플롯이 각기 따로 장기를 발휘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좋은 영화일수록 개별 구성 요소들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이야기와 연출을 나눌 수 없고 의식과 무의식을 나눌 수 없으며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을 따로 분리할 수 없습니다. 기억을 삭제하는 장면에서 조엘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이를 멈출 수 없는 건 두 가지를 선별할 수 없기 때문일 겁니다. 나쁜 기억이 날아가면 좋은 기억도 날아가기 마련입니다. 둘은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있고 심지어 어떤 시점, 어떤 입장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좋은 기억이 되기도 하고 나쁜 기억으로 재구성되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사랑의 기쁨과 아픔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된 건 단 두 가지뿐이죠. 그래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하에 사랑을 하지 않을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명이라고 불리는 무책임한 힘에 몸을 맡기고 사랑을 할 것인가? 물론 아직까지 인류가 멸종하지 않은 걸 보면 답은 정해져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터널 선샤인은 사랑에 대한 잠언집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감성적인 대사들이 넘쳐납니다. 클레멘타인에게 끌리는 조엘이
Why do I fall in love with every woman I see who shows me the least bit of attention?
라고 투덜대는 순간 다들 내 이야기 같을 겁니다.
I'm gonna open the book.
꿈속에서 클레멘타인이 혼자 먼저 기억을 지우러 간 걸 사과하면서
I'm listening. I'm sorry.
You!
You know me, I'm impulsive.
That's what I love about you.
그래서 내가 좋아 라는 뜬금없는 조엘의 고백은 사랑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랑에서 출발하지 않는 건 결코 철학에 이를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통속적인 사랑에서 출발해서 철학적인 질문과 사유에 이르는 건 지극히 드뭅니다.
Quote goes, how happy is the blameless vessel
이터널 선샤인은 그 보기 드문 기적에 도달하는 귀한 영화입니다.
the world forgiven by the world forgot.
지나간 사랑을 놓아주지 못할 때, 사랑이란 시련 앞에 막막해질 때, 사랑이란 모험 앞에 두려워질 때, 아마도 우리는 이 영화를 꺼내보게 될 것입니다.
Eternal sunshine of the spotless mind. Each prayer accepted.
세월을 뛰어넘어 끊임없이 되살아나는 영화.
Come back and make up a goodbye at least.
언뜻 들으면 금방 까먹을 것 같은 식상한 이름인데 이렇게 제목이 잘 어울릴 수도 없는 영화. 영원히 빛나는 순간의 이름. 오늘 썸 타본 영화 이터널 선샤인이었습니다.